안녕하십니까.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. 지금 이 전남 고흥지방에는 날씨가 푹푹 삶습니다. 삶아. 그리고 비가 온 지가 지금 언제인지를 기억이 안 나요. 폭염에 무더위에 아주 가뭄에 미쳐버리겠네요. 고추가 요즘에는 하루가 다르게 익어가는 게 사람은 없고 딸 사람은 없고 아침 저녁으로, 그리고 밤 새벽 2시 3시까지 잠깐 잠깐 쉬어가면서 고추 따느라 정신이 없습니다. 그리고 낮에는 또 짬짬이 왔다 갔다 다니면서 고추밭에 콩밭에 여기저기 물 주고 다니고, 와 진짜 미치겠네요. 지금 저희가 고추를 지금요, 이게 지금 첫물고추인데요. 아주 오늘까지 지금 이것까지 첫물고추를 다 따서 수확을 했습니다. 여기까지 첫물고추를 다 수확을 하고 이제 내일부터 그 두물고추에 이제 수확을 들어갈 건데요. 인건비도 비싸지만은 외국인이고 한국 사람이고 고추 딸 사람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집사람하고 저하고 둘이서 수확을 합니다. 약 한 7,000주 되는 고추밭에 수확을 하는데, 여기서 지금 세척을 하고 있는데, 이게 지금 세척기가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은 고추를 여기서 넣으면은 저게 저 브러쉬 있잖아요. 하얀 게 저게 브러쉬거든요. 솔. 이 브러쉬를 저 끝까지 나가가지고 저쪽 끝에서 빠져나가요. 그런데 세척은 기가 막히게 됩니다. 요 기계 자체가 여기에서 저쪽 끝에까지 약 한 2m 돼요. 1m 80 정도 되는데, 여기서 고추를 딱 집어넣으면은 저쪽 끝에서 똑똑 떨어져서 세척이 돼갖고 나오거든요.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여기 이런 식으로 세척이 하면 고추가 이렇게 똑똑 떨어져서 나오는데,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이물질, 최종적으로 여 물이 이제 저것을 해거든요. 헹궈주거든요. 그래갖고 하고 지금 세척을 해서 아주 깨끗하게 세척을 해가지고 이 건조기에다 넣습니다. 이제 이 건조기에다 넣어가지고 지금 15칸, 15칸, 이 건조기에다 이렇게 30, 15칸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이 건조기는 지금 한일 명품 건조기고, 지금 이렇게 여가 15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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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칸 이렇게 돼 있어요. 두 칸, 두 대가. 그러면 이게 한 번 나오는데 약 한 120근 정도 나와요. 건조시켜서 나오는 양이 이제 조금씩 많이 넣으면 더 나오는데, 여기서 이제 건조를 해가지고 이게 지금 어제 어제 오늘 빼낸 거예요. 이것이 건조기, 건조기 안에서 이게 지금 어제 오늘 한 두 번에 걸쳐서 빼낸 건데, 이거는 이제 옥상에서 싹 또 한번 말립니다. 저 옥상에, 저희 집 슬랍 옥상에서 말려 가지고 태양 그 소독을, 일광 소독을 한 이틀 시켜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다시 포대에 담아 가지고 좋은 창고에다가 딱 일정하게 해서 저장을 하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첫물, 두물, 세물을 합쳐 가지고, 그래갖고 이달 말부터 입금자 순으로 발송을 할 건데요. 작년에는 저희가 비료도 비싼 비료 쓰고 또 인건비도 들여가지고 수확을 했어요. 그런데 이 비싼 비료를 쓰면서 하다 보니까 고추가 너무 달려가지고 미처 따내지 못한 고추가 물로 빠지는 현상, 비가 오니까 그런 현상이 있어서 올해는 그렇게 안 했습니다. 조금 일반 비료 쓰고 좀 덜 달리더라도 인건비 안 들이고 집사람하고 저하고 둘이서 밤낮으로 따고 또 새벽 두세 시까지 또 수확을 하고 이렇게 하려고, 그래갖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작년에 제가 저거 돼갖고 고추에 농약을 한 3번 정도 쳤는데요. 올해는 딱 6월 1일 딱 한 번 쳤어요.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한 5년 전에 그 농약에 대한 이 좀 안 좋은 불신이 있어 가지고 그런 그 충격적인 저거 있어 가지고 지금은 농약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, 저는. 그래서 모든 작물, 남도촌놈이 재배한 모든 작물, 감자, 고추, 배추, 뭐 절임배추 등등 모든 작물에 농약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, 뭐 심지어 절임배추 같은 경우는 무농약으로 재배를 올해 장 3년째 이제 도전합니다. 2년은 정상적으로 성공을 해서 마무리를 했고요. 올해 3년째 도전을 합니다. 그런데 이 고추가 6월 1일 날 이 딱 그 농약 한번 쳤는데 실질적으로 이 고추에는 농약 맛을 안 본 고추예요. 이 고추들은 농약 맛이 어떤지를 몰라요, 이 고추는. 그래서 올해는 농비 절감도 됐고 비싼 농약도 줄였고, 그래서 그 이 마진, 작년보다 투자를 덜 했던 마진을 소비자 여러분께 돌려드리려고 결정을 했습니다. 작년에 25,000원에 판매를 했던 고추를 600g 한 근에 올해는 20,000원에 택배 포함해서 드리기로 집사람하고 결정을 했습니다. 경기도 어렵고 또 제가 그 마진 자체를 그동안에 거래해 주신 고객분들, 소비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한 내용이니까요. 이 점 참고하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해는 너울너울하 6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뜨겁습니다. 땀이 질질 나고, 아무튼 농사 짓는 분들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 고생이 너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안전하고 맛있고 몸에 좋은 물질들, 이 포포라든가 미역액비라든가 다시마 액비, 그리고 콜라겐 덩어리 식물성, 콜라겐 덩어리 금화규꽃, 이런 걸 다 갈아서 넣어 가지고 지금 재배한 거거든요. 농약을 최대한 안 치고 농약 맛을 안 본 고추들이에요. 그러니까 이걸 600g 한 근에 택배비 포함해서 2만원씩 보내드릴 테니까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 항상 무더위에 건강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. 발송은 8월 말부터 입금자 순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주문하신 분께는 추석 전에 무조건 다 받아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그렇게 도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항상 남도촌놈을 사랑해 주시고 건강하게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농약 맛 못 본 고추, 이건 저희는 이렇게 쭈글쭈글한 상태에서 밭에서 따거든요. 이렇게 쭈글쭈글 하잖아요. 완전 꼭지 없이 600g 한 근에 2만원에 드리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많이 미리미리 주문해 주시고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무더위 폭염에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